395번을 할 건데 그림을 그려야 되잖아. 근데 이게 할 때 약간 순차적인 느낌이 필요하거든. 일단은 하나 합의 볼 거. 뭐야? A가 양수일 때 A 절대값 X 이거는 그냥 절대값 AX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그죠? 이거는 이제 합의를 보고 봅시다. 뭐 아는 내용이죠 사실. 그러면은 fx식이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될 거냐면은 절대값 2 코사인 3 x 마이너스 파이 여기에다가 더하기 1을 한 거거든. 여기다 더하기 1을 한 거거든. 그래서 순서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여기 절대값 안에 있는 것부터 처리를 해야 돼. y는 2 코사인 3 x 마이너스 파이 요걸 대충 그려. 그 다음에 거기다가 절대값을 씌운다는 건 통째로 절대값 씌운다는 거지. 그래? 이걸 그린 다음에 x축으로 꺾어 올려. X축 기준 꺾어 올리기. 그렇게 하면 뭐가 되는 거야? Y는 절대값 2 코사인 3 x 마이너스 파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아니? 그 다음에 다시 여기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지. 아니? 여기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 1 평행이동. 뭐 이런 과정으로 그림을 그리는 게 좀 귀찮지만 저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다른 방법이 있니, 승호?
아니요.
이렇게 했지 그냥?
네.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약간 순차적으로 가는 느낌인 거지. 먼저 얘부터 그려 놓으시고 그 다음에 걔를 꺾어 올린 다음에 걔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 이동한다. 그치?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너부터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그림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요. 가운데는 어차피 x축이네. 가운데 x축인 상태. 위아래로. 예. Y축은 쉽게 못 그려요. Y축은 쉽게 못 그립니다. 왜냐면 x축 방향 평행이동이 있기 때문에 y축은 쉽게 못 그리고 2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위아래로 2만큼 왔다 갔다 했으니까 얘를 4등분 할 겁니다. 4등분하고 기본 그림은 뭔 소리지 갑자기? 이게 기본 그림이죠. 그죠? 이게 기본 그림. 기본 그림. 그리고 주기가 지금 몇인 상태지? 주기가 원래는 2파이인데 그 2파이를 몇으로 나눠야 돼? 3으로 나눠야 돼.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 3분의 2파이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치?
여기까지가 일단은 첫 번째 이해를 해놓은 거야. 선생님 Y축 꼭 그려야 되지, Y축 그려야 되지 않나요? 안 그려도 상관없지. 안 그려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스텝은 뭐야? 얘를 X축 기준 꺾어 올리기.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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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X축 기준 꺾어 올리기. 저 초록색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 꺾어 올리기. 요게 완성이 된 거지. 이게 완성이 된 거지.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해야 돼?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야 되거든. 그러면 이만큼 길이가 2잖아. 그거의 절반만큼 꺾어 올리라고. 절반만큼. 반절 해서 여기 1이라고 하고 그래서 올려주면 되죠. 그러면 2가 어디까지 올라가면 돼? 3까지 올라가면 되겠죠? 3까지 올려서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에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왔다가 이쪽으로 왔다가 이쪽으로 가는 뭐 이런 식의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네. 맞습니까? 저 파란 그림이 뭐가 되는 거야? 완성된 그림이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럼 최대값은 몇이 되는 거야? 최대값은 y는 4. 최소값은 몇이 되는 거야? y는 1. 그리고 이 친구의 주기는 어떻게 되지? 반복되는 그림이 이 그림이 반복되잖아. 그지? 주기가 이만큼으로 바뀐다고. 맞습니까? 느껴집니까? 그래서 얘는 주기는 몇이 된다? 지금 이 파란색 길이가 3분의 2파이니까 빨간색 길이는 3분의 파이가 되겠구나. 괜찮지요? 그래서 A는 몇이다? A는 3분의 파이. B는 몇이다? 최대값 3이고요. 다음 C 최소값 1이 되겠죠? 문제에서 뭐 구하래요? ABC 구하래. ABC는 파이. 이렇게. 약간 순차적으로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Y는 2 탄젠트 절대값 x. 얘는 그림이 사실은 뭐랑 똑같은 거냐면은 16쪽에 y는 탄젠트 그 여섯 번째 그림, 여섯 번째 그림이랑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거예요. 아예 뭐만 바뀐 거야? 약간 그 주기 같은 것만 좀 바뀌겠죠. 주기인가? 주기도 안 바뀌네. 이 그림인데 조금 더 위로 이렇게 빨리 증가하고 감소하는 그런 느낌이겠지. 그러니까 y는 2 탄젠트 x의 그림을 그리면, y는 2 탄젠트 x의 그림을 그리면 주기도 안 바뀌어요. 주기도 안 바뀐다고요, 그죠? 그림이 어떤 식으로 그려질 거냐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이 초록색 그림이 y는 2 탄젠트 x예요. 근데 거기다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어떻게 하면 돼? 오른쪽 그림만 남기고 걔를 왼쪽으로 데칼코마니 시키면 된다고 했잖아. 맞지? 그래서 여기 왼쪽 그림 지워버리고 오른쪽 그림을 왼쪽으로 데칼코마니 이렇게 너가 이렇게 이동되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몇 개 더 그려보면은 그렸던 것 같은데, 그죠? 몇 개 더 그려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내려올 거고 이쪽으로 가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오게 되는 뭐 이런 식의 그림이 그려진다고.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그냥 1번부터 5번까지 읽으면 되겠죠? 1번 주기가 파이다. 주기가 없죠. 일단 저는 주기가 여기서 뭔가 끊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1번 주기가 없고요. 다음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죠. 겁내 작으니까, 그지? 그렇게 되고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말도 안 되지. 얘는 y축 대칭이다. 그치? y축 대칭. 원점 대칭이 아니라 y축에 대해서 대칭이고. 점근선의 방정식. 아, 요거 하나 정할 수 있겠다. 그치? 요만큼 길이가 원래 파이였잖아. 원래 파이였다고. 그러면은 절반이니까 얘가 2분의 파이가 될 거고. 그래서 이게 2분의 파이 하나 구한 거야. 그치? 그래서 점근선은 얘랑 똑같잖아. 안 변하잖아. 그럼 이 함수의 점근선을 구하면 되는 거지. 이 함수의 점근선 어떻게 되냐면 x는 2분의 파이에다가 너의 주기가 파이였으니까 n파이를 더해주면 되죠. N파이를 더, n은 정수. 맞네요. 그래서 4번이 답이고. 정의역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다. 정의역은 이게 아니어야 되죠. 이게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죠. 이게 아닌 모든 실수. 답은 4번. 간단한 얘기. 397번은 전에 지수로그 함수 하면서 한번 비슷한 유형을 풀어준 적이 있어요. 어떻게 풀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이렇게 뭔가 반복되는 그림이 있을 때는 그 반복되는 그림의 임계값을 직선의 y에다가 대입해라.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반복되는 그림의 임계값을 직선의 y에다 대입해라. 뭐냐면은 이런 거야. 적어드릴게. 주기함수랑 직선 이거의 교점 스토리가 나오면은, 주기함수와 직선의 교점 스토리가 나오면은 주기함수의 임계값을 너의 최대 최소를 최대 최소 너의 최대 최소를 직선의 y에 대입하라. 이게 이제 개념이었습니다. 주기함수와 어떤 직선의 교점 스토리가 나오게 되면은 그 주기함수의 최대 최소를 직선의 y에다 대입해라. 이런 개념이 있어요. 왼쪽은 주기함수, 오른쪽은 직선입니다. 왼쪽은 주기함수, 오른쪽은 직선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랑 누구의 교점이냐면요. Y는 절대값 sin x 이거랑 vs y는 n파이분의 1x 얘는 이제 직선이에요. 직선. 1차 함수죠. 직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괜찮아요? 그럼 노란 거 그림은 우리가 쉽게 그릴 줄 알아요. 그치?
잠깐 볼까 문제 좀. 지금 n이 뭔지 안 나와 있는데, n이 뭔지 안 나와 있는데, 보니까 n에 들어가게 되는 숫자가 2, 3, 4잖아. 아니? 그럼 여기 n에 들어가는 숫자가 2, 3, 4가 들어간다고. 그럼 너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그러면은 내가 너의 그림을 왼쪽에는 별로 그릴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사실은 그렇다. 몇 개만 그려볼까? 열심히 그려야 되는데. 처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요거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요거 그려놓고 꺾어 올릴 거잖아. 꺾어 올릴 거잖아. 그리고 나는 이 직선을 그릴 거란 말이야. 그럼 직선하고 얘하고 이제 만나는 교점을 찾아야 돼. 근데 만약에 기울기가 음수라고 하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얘 꺾어 올리면은 이쪽 아래쪽에서 안 만난다고. 아래쪽에서 안 만난다고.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가 되니까 이쪽에서 안 만나고 이쪽에서밖에 안 만난다. 이쪽에서는 안 만나고 이쪽에서밖에 안 만난다. 그런 이야기. 그걸 생각하면서 나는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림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이게 반복이 될 예정이에요. 맞습니까? 이게 지금 y는 절대값 sin x. 괜찮아? 이게 반복이 될 거예요. 조금 더 그려보려고 저렇게 해놨어요. 몇 개 더 그려보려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sin x의 절대값 sin x의 최대 최소를 이 직선의 y에다 대입한다. 그게 개념이야. 아니? 그러면은 최소는 몇이니? 최대는 몇이니? 최대는 지금 보니까 여기 1이에요. 1. 최대 1. 1을 어디다가 대입할 거라고? 직선의 y에다 대입할 거라고. y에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1은 n 파이 분의 1 x. 그러니까 x는 뭐가 돼? x는 n 파이. n 파이가 돼. 그래서 좌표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x가 n 파이 그리고 y는 1이거든. 그래서 n 파이, 1을 지나. n 파이, 1을 지나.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다음 최소는 어떻게 되지? 최소는? 최소는 0이야, 0. 여기 밑에 없어요. 없어요. 최소는 0이거든. 그 0을 여기 직선의 y에다 대입해. 그럼 0은 n 파이분의 1 x가 되거든. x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그래서 x는 0. 그냥 봐도 0,0 지나잖아. 사실 이 직선 0,0 지나잖아. 그래서 직선을 그릴 때 어떻게 그려야 되냐면은 여기 하고 n파이, 1을 지나도록 그려야 돼요. 근데 n에 들어가는 건 몇이랑 몇이랑 몇이 들어가지? 2랑 3이랑 4가 들어가. 맞아요? 그러면은 n이 2일 때, n이 2일 때, n이 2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2파이, 1을 지나는 직선. 2파이가 어디 있죠? 여기 2파이가 어디 있어요? 그래서 2파이, 1을 지나는 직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하는 거지. 이게 뭐야? n이 2일 때의 그림. n이 2일 때의 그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n이 2일 때 다시 문제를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면은 fn이 뭐라고 돼 있어? Fn이 파란색이랑 노란색의 교점의 개수라고 돼 있어. Fn은 파란색과 노란색의 교점의 개수야. 그러면 F2는 뭐가 되는 거야? F2는 저 그림에서의 교점의 개수야. 교점 개수 몇 개지? 몇 개예요?
네 개.
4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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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교점 개수 4개. 그래서 F2를 우리가 4라고 구할 수 있다. 맞습니까? 마찬가지 방식으로 n이 3일 때도 한번 해봐야 돼. N이 3일 때. N이 3일 때는 3파이, 1을 지나는 겁니다. N이 3일 때는 3파이, 1을 지나는 거예요. 그럼 그림을 조금 더 그려야 되지? 더 그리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그림이 요게 또 반복될 거야. 그럼 여기가 3파이가 될 거야. 3파이, 1 여기를 지날 거라고요. 맞습니까? 0,0은 계속 지날 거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게 n이 3일 때의 그림. N이 3일 때의 그림. 괜찮아요? 그러면 F3은 몇이라고 할 수 있어? F3은 교점의 개수. 몇 개니? 하나, 둘, 셋, 넷, 다 6개. 6개. F4는 안 그려봐도 알겠지? 몇 개 나올 거야?
8개.
8개 나오겠죠? 답은 이거 3개 더하래요. 답은 18인가 보다. 그지? 이해됩니까? 안 됩니까? 됐어요? 요거는 어떻게 해석하지? 이거 뭐 해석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서 절대값 내부를 0 만드는 x를 기준으로 구간을 나눠 해석한다. 절대값 내부를 0 만드는 x가 뭔지 모르니까, 절대값 내부를 0 만드는 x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그 fx가 0보다 클 때랑 fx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해석하는 거야. 그래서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때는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그때는 루트 내부가 0보다 클 때는 그냥 그대로 나오잖아. 그래서 그때는 2fx가 된다. 그리고 fx가 0보다 작을 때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부호 반대로 나와요. 부호 반대로 나오면 어떻게 되지? Fx 빼기 fx가 되지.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냐면 0이 돼. 이렇게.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은 fx 그림을 그려놓고 위쪽에 있는 거야. 위쪽에 있는 거는 두 배 늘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거는 사라져. 사라지는 게 아니라 x축이 돼버려. 그렇게. 위쪽에 있는 거는 두 배 늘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거는 y는 0이 돼버려. 그렇게 해서. 괜찮아? 이렇게 했어?
근데 저렇게 생각은 안 하고 그냥 그래프 그려서 했어요.
응. 응. 그래서 했어? 그래서 저런 아이디어 종종 등장하니까 자의에 꽤 있을 거예요, 이런 거는. 그래서 이거는 한번 체크를 해주세요.
사실 고1 수학 모의고사에서도 꽤 나오는 식입니다. 저런 식은 꽤 자주 등장하는 식이에요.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에서 나오겠죠. 요즘에는 이 정도는 쉬운 거야, 그치? 옛날에는 처음 등장했을 때는 되게 신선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이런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야. 그래서 지금 뭐냐면은 이런 거지. y는 sin x 더하기 절대값 sin x. 근데 모를 때는 어떡하죠? 모를 때는 그냥 원칙대로 가는 거지. 절대값 내부를 0보다 x 기준으로 구간 나눠 해석하면 그걸 하는데 sin x 0보다 클 때랑 작을 때 나눠서 해석을 해야 돼요. Sin x 그림 기본적인 거 하나 그려놓고, 원래는 그 y축 기준 왼쪽도 그려야 되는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오른쪽만 그려도 되더라고. 네? 그래서 오른쪽만 그냥 그리려고. 경험을 통해서 아는 거야. 두 번은 그려야 되더라고. 그치? 안 되겠으면 한 8번 그리면 돼. 그치? 8번까지는 오버하고. 그래서 sin x 기본 그림은 요거지. 그냥 1. 괜찮습니까? 근데 얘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얘는 이런 느낌으로 처리하면 된다고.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위쪽에 있는 건 두 배 늘리고 아래쪽에 있는 거는 없애버리는. 그래서 두 배 늘린다는 거는 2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죠. 2까지 올라간다는 얘기. 2까지 올라간다는 얘기. 그림의 모양이 어떻게 될 거냐면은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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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반복되는 그림일 거예요. 그럼 빨간 그림이 뭐가 된 거야? y는 sin x 더하기 절대값 sin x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다. 잘 이해됩니까? 네, 이렇게 반복될 거예요. 반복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그냥 sin x였으니까 여기가 2파이죠? 그리고 여기가 4파이고요. 여기는 3파이가 될 거고요. 여기 x축이고요. 여기 y축입니다. 여기가 원점이고 뭐 여기가 파이가 되겠네. 여기 파이. 지금 현재 직선은 어떤 직선이냐면요. y는 ax 플러스 2야. Y는 ax 플러스 2야. 얘를 여기다가 그려야 하는데, 교점 개수가 몇 개가 됐으면 좋겠대? 3개가 됐으면 좋겠대. 그리고 a는 지금 음수래. 아니, 음수래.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근데 지금 얘는 기울기, 직선을 얘기할 때는 항상 두 가지를 얘기해야 되잖아. 한 점하고 기울기를 얘기해야 되잖아. B 0,2가 되고요. 그다음 기울기가 a가 되겠죠. 맞습니까? 0,2 여기를 지나는 직선이라고. 여기를 지나는 직선이라고. 그럼 직선, 저기를 지나는 직선 그냥 그리는 거죠. 그리는 거고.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은 이쪽에서 만나겠지? 네? 근데 기울기 음수니까 어차피 이렇게 그려야 돼. 이렇게 그렸을 때 세 점에서 만나는 순간이 언제인가? 세 점에서 만나는 거 찾으라고 했지? 이렇게 하면 지금 몇 점에서 만나냐 벌써? 저기 속에도 만날 테니까 많이 만나. 이렇게 됐을 때 몇 개 점에서 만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점에서 만나네. 이렇게 됐을 때 몇 개 점에서 만났어? 하나, 둘, 셋, 네 개 점에서 만나네. 그럼 이것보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그제서야 세 개 점에서 만나네. 그럼 이렇게 됐을 때 몇 개 점에서 만나니? 여전히 세 개 점에서 만났네. 이렇게 됐을 때 몇 개 점에서 만났어? 두 개 점에서 만났네. 이것보다 살짝 이렇게 되면 어떻게 몇 개 점에서 만났어?
세 개.
세 개 점에서 만났네. 그래서 중요한 지점, 크리티컬 포인트, 결정적인 지점이 어디냐면은 여기, 여기 지나는 이 순간. 이 순간이야. 초록색 무시하고 빨간색만 봐야 돼. 그리고 다시 네 개가 되는 순간이 언제였냐면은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살짝 더 올라가면 그때도 아직 세 개네. 하나, 둘, 세 개네. 계속 세 개다가 이렇게 돼서 여기 올라가는 순간 이때는 네 개고 그것보다 살짝 올라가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 직전까지, 요거 직전까지. 그래서 결정적인 지점이 여기, 여기, 여기다 이렇게 두 개 지점. 그래서 두 지점의 기울기를 체크를 해야겠다. 그래서 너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너의 기울기는 그냥 구하면 되지. 마이너스 파이분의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너의 기울기는 어떻게 되죠? 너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3파이분의 2. 마이너스 3파이분의 2. 기울기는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큰 거예요. 그럼 너가 큰 거야? 너가 큰 거야? 1번이 큰 거예요? 2번이 큰 거예요? 1번이 큰 거야? 2번이 큰 거야? 이게 숫자 가지고 보면 헷갈려 죽겠어. 일단 파이가 밑에 들어가고 막 헷갈려 죽겠다고. 마이너스까지 붙어가지고. 근데 오른쪽 위만 보면 돼. 다시 오른쪽 위래. 오른쪽만 보면 된다고. 오른쪽만 봤을 때 너가 더 아래 있지? 그래서 네가 더 작은 거야. 네가 더 큰 거고. 그래서 기울기 A의 범위는 마이너스 파이분의 2보다 크고 같으면 어떻게 되죠? 몇 개 점에서 만나? 두 개 점에서 만나죠. 그리고 기울기 A는 마이너스 3파이분의 2보다 작다. 만약에 같아지면 몇 개 점에서 만나요? 네 개 점에서 만나니까 같아지면 안 되겠죠. 요게 답이에요. 어렵다.